지금 한국 경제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죠? 바로 한미 금리 격차 문제입니다. 이게 과연 피할 수 없는 위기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든 관리해 나가야 할 새로운 현실일까요? 오늘 그 속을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이 점 영영 포인트. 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시작점이자 핵심입니다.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한국과 미국 사이의 정책금리 격차죠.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한쪽은 미국 금리, 다른 한쪽은 우리 금리입니다. 눈으로만 봐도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확 와닿으시죠? 이 격차는 그냥 숫자가 아니라 우리 경제 전체를 짓누르는 엄청난 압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전례 없는 격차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우리가 왜 이렇게 걱정하는 건지 그 기본적인 구조부터 한번 짚어보죠.
뭐 경제학 교과서에 나오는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돈이라는 건 당연히 수익률이 더 높은 곳으로 흘러가게 마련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금리가 한국보다 이렇게나 높으면 투자자들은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서 미국으로 돈을 옮기는 게 이론적으로는 당연한 수순입니다. 그 결과는 뻔하죠. 자본은 빠져나가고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즉 환율이 오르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모두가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이 나옵니다. 이 이 퍼센트 포인트라는 사상 초유의 격차가 정말 교과서에 나오는 그대로 한국에서 어마어마한 자본이 빠져나가는 자본 엑소더스를 일으킬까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 간단한 이론하고 실제 과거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아주 뜻밖의 결과가 나오거든요. 자, 제이 장으로 넘어가서 과거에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자본 유출을 걱정하는 근거는 바로 이자율 평가설이라는 경제 이론 때문입니다. 뭐 좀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그냥 쉽게 말해서 돈은 가장 높은 수익을 좇는다는 아주 상식적인 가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 데이터를 보면 고개를 갸우뚱하게 됩니다. 과거에 한미 금리가 역전됐던 세 번의 시기를 정리한 건데요. 정말 놀랍게도 세 번 모두 외국인 자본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오히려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시기에는 백육십팔억 달러, 두 번째는 삼백사억 달러, 심지어 세 번째 시기에는 무려 사백삼억 달러가 순유입되었어요. 이론과는 완전히 정반대 현상이 벌어진 거죠. 그리고 이건 그냥 제 해석이 아닙니다. 여기 한국무역협회 보고서에서도 명확하게 짚고 있어요. 과거 세 차례의 한미 금리 역전 시기 외국인 자금은 채권 투자를 중심으로 유출되기보다 오히려 순유입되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여기서 하지만이 나옵니다. 과거가 항상 현재를 보장해주지는 않잖아요. 특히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시장의 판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핵심은 이겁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모든 걸 바꿔놓은 하나의 분기점이었어요. 그 이후로 금리 격차와 자본 흐름의 관계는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직접적이고 민감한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그 변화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왼쪽, 금융위기 이전에는요, 금리 격차가 자본 흐름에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주진 못했어요. 다른 요인들이 더 중요했죠. 하지만 오른쪽, 금융위기 이후를 보세요. 상황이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금리 격차는 자본 흐름을 좌지우지하는 핵심 변수가 된 겁니다. 특히 국내 은행들이 해외에서 돈을 빌려오거나 외국인들이 우리 채권에 투자하는 것, 이 두 가지 경로가 금리 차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한마디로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게임의 룰 위에서 뛰고 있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위험이 더 커지고 현실화된 셈인데 여기서 이 퍼즐의 아주 중요한 또 다른 조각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위험을 상쇄하는 강력한 힘인데요. 제사 장에서는 이 숨겨진 안전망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외국인 자금이 한국에서 빠져나가는 것만 걱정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종종 잊어버리는 거대한 돈의 흐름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한국인들이 한국 밖으로 가지고 나가 투자한 돈, 즉 해외 투자 자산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인데요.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아주 결정적인 전환이 일어납니다. 바로 한국인이 해외 증권에 투자한 돈의 규모가 외국인이 국내에 투자한 돈의 규모를 넘어선 거죠. 자, 그럼 금융위기처럼 뭔가 불안한 상황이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 투자자들은 해외에 있는 자산을 팔아서 돈을 다시 국내로 가져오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걸 자금의 본국 환류, 영어로는 repatriation이라고 하죠.
자, 바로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 아하 하는 순간입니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자료인데요. 왼쪽 차트를 보세요. 위기 상황이 닥치면 네, 예상대로 외국인 투자 자금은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오른쪽 차트를 보세요. 한국인 투자자들이 해외 자산을 팔아서 들여오는 돈이 거의 비슷한 규모로 오히려 더 많이 들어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몰랐던 숨겨진 안전망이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이 내국인의 자금 환류가 아주 강력한 완충 장치, 그러니까 버퍼 역할을 해주는 거죠. 외국인들이 원화를 팔고 달러를 찾을 때 바로 그 타이밍에 한국인들이 해외에서 달러를 가져와 시장에 공급해주는 겁니다. 말하자면 우리 경제에 내장된 일종의 자동 안정화 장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모든 복잡한 상황을 다 종합해보면 정책을 결정해야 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입장에 놓이게 될까요? 마지막 장에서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한국은행의 엄청난 딜레마로 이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셨듯이 이건 더 이상 자본이 빠져나간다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실은 훨씬 더 복잡하죠. 그런데 바로 이 복잡함 때문에 한국은행은 그야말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 슬라이드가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자, 한쪽에는 금리를 올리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미국과의 격차를 줄여서 원화 환율을 방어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대가가 너무 큽니다. 엄청난 가계부채 폭탄의 뇌관을 건드릴 수 있고 위태로운 부동산 피에프 부실 문제를 터뜨릴 수도 있어요. 그럼 반대쪽, 금리를 동결하는 선택은 어떨까요? 일단 국내 경제는 지킬 수 있겠죠. 하지만 이건 원화 가치가 더 떨어지고 자본시장이 불안해지는 위험을 그냥 감수해야 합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쉽지가 않은 거죠.
엘지 경영연구원의 한 전문가가 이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요약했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리지도 못하고 올리지도 못하는 곤란한 상황이며 이것이 상당 기간 지속될 것이다. 사실상 정책적으로 손발이 묶인 상태고 이 상황이 단기간에 해결될 것 같지도 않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훨씬 더 깊은 이해를 가지고 말이죠. 이 전례 없는 금리 격차, 과연 피할 수 없는 위기를 향해 달려가는 시한폭탄일까요? 아니면 내국인의 자금 환류라는 새로운 안전망 덕분에 복잡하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현실일까요? 그 해답에 한국 경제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